어떤 사람들이 와요?
대부분은 당연히 탈모로 스트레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오시죠.
음.
근데 뭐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미용적인 목적으로 헤어라인 디자인이나 머리숱이 굉장히 많으신 분인데도 전체 커버가 들어가시는 분도 계세요.
아, 미용. 음. 어, 그래요?
미용에 대한 만족도는 개개인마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저희는 방향성을 제시해 드릴 뿐이고 원하시는 니즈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남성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오해를 하시는데 손님의 절반은 여성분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시술하고요.
여성분들은 어디래요, 주로?
탈모로 인해서 가르마가 많이 넓어지거나 엠자가 올라.
그지. 아, 우리 와이프도 여기 막 썰렁하다고 맨날 그러더라고.
음, 맞아요. 네, 그런 분들 많이 계시고요.
아,
그리고 대한민국 탈모 인구 중에서도 절반 가까운 게 여성 탈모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구나. 우리 뭐 남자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성분들은 왜 잘 안 보이냐면 어떻게든 커버를 하고 다니세요.
맞아.
맞아요.
드라이에 막 아침에 한 한 시간 하더라고.
음, <laughs> 그렇죠.
박명수 흑채처럼 커버하는 것도 있고 다양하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건 이제 일시적인 거, 머리 감으면 없어지니까.
그쵸. 네, 일시적인 거라서 그게 번거로우셔.
음.